반찬은 우리가 밥 먹을 때 이게 찬을 꺼내놓죠. 외국에는 이 음식을 한, 한 디시라고 해야죠. 한 접시로 그냥 와서 그 음식 먹고 끝을 내는 문화인데, 우리나라는 이렇게 반찬을 이렇게 늘 꺼내 먹는 문화입니다. 그래서 반찬 한번 만들어 놓으면 한 뭐 일주일도 먹고 한 달도 먹고 그럽니다. 그러다 보면 이게 제일 처음에 만들었을 땐 참 맛있게 즐겁게 먹는데 이틀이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면 그 반찬이 그 반찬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간이 배 밖에 나온 남자들은 어떻게 하는 줄 알죠? 반찬이 쫙 깔려 있으면 먹을 게 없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쫓겨나기 십상이죠. 예. 어느 가정에서 저녁 식사 준비가 다 됐습니다. 아내와 남편과 아이들이 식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식탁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밥상 위에 있는 이 음식을 쫙 깔아놨는데 이 쭉 보니까 다 먹던, 먹었던 음식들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제도 먹었고 그저께도 먹었고 삼 일 전에 먹었던 반찬을 쫙 깔아놨습니다. 그러니까 아내가 남편에게 여보 식사 전에 기도해야죠 라고 말했더니 남편이 식탁의 음식을 쭉 둘러보더니 퉁명스럽게 이 음식들 다 몇 번 감사 기도했던 거잖아. 네, 무슨 말인지 알죠? 이미 이거 주셔서 감사하다고 기도했는데 또 주신다고 감사할 필요가 있냐라고 묻는 거죠. 예, 남편은 밥상에 있는 것에서 이미 한번 감사 기도를 드렸으면 됐지 또 무슨 감사 기도를 드리냐고 타박했던 겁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 혹시 그렇게 이 반찬을 볼 때마다 먹을 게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혹시 계신가요? 간 큰 분 안 계시죠? 요즘엔 또 젊은 세대들은 어떨 겁니까? 한번 요리하면 그날로 그냥 먹어서 없애는 그러한 시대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세상 나가서 살다 보면 집으로 돌아와서 늘 기억하는 것은 어머니의 손맛, 그리고 아내의 손맛이 제일 맛있다고 느껴지는 것은 그 손맛에 이 엠에스지가 담겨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엠에스지가 뭘까요? 사랑이란 손맛이 담겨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딜 가든지 간에 다시금 기억하며 집으로 돌아와서 그래도 내 마음이 가장 편하고 제일 맛있는 것은 이 어머니가 아내가 해주는 밥이라고 생각하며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요즘 세상이 참 많이 바뀌어서 더 맛있는 것, 더 새로운 것, 더 우리의 마음을 흥분되는 것을 쫓아다닙니다. 그래서 식당에 가면 늘 제일 맛있는 음식이 뭔지를 찾아다니면서 먹으러 다니고 어디가 가장 좋은 장소인지를 찾아다니며 흥미로운 삶의 길들을 찾아서 나아갑니다. 그리고 나라 전체가 행복 찾기의 광풍에 빠져서 어디가 맛있고 어디가 좋고 어디가 행복하고 어디가 즐거운지를 찾아다니며 어떤 옷이 예쁘고 어떤 장소가 더 좋은지를 찾아서 올리고 자랑하기에 바쁜 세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못하면 우리는 행복하지 못한 것 같고 뒤처지는 것 같고 또한 내가 뭔가 좀 부족한 것 아닌가라는 그러한 생각을 이 문득 문득 들어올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살아가며 반찬을 일주일째 계속 똑같은 반찬을 먹어도 우리가 행복감을 느낀다면 그 사람은 참 훌륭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늘 새로운 반찬을 찍어서 올리는 사람 보면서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든다면 때로는 우리도 그런 행복을 찾아나가고 싶은 열망과 소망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행복을 찾아 떠난 한 청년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는 부잣집의 둘째 아들로 태어나서 어, 고향에서의 따분하고 지루한 삶을 벗어나 흥미진진하고 흥분되고 자기의 삶을 의미 있게 만드는 그 삶의 길들을 찾아 나가고자 합니다. 여기에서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이 크게 다름을 보게 됩니다. 첫째 아들은 아버지가 시킨 대로 성실하게 열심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아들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따분하고 어떻게 보면 지루하고 어떻게 보면 평범한 삶을 사는데 그는 그렇게 열심히 살아서 자기의 삶을 지켜나갔던 사람입니다. 근데 둘째 아들은 뭔가 새롭고 뭔가 내 마음을 흥분되게 하며 뭔가 또 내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들을 찾아나가는 도전적인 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버지에게 나가서 나는 집을 떠나겠습니다. 내, 내 마음을 흥분되게 하고 내 마음을 행복하게 하는 그 길을 찾아나가기를 바랍니다라고 요청합니다. 물론 이 둘 다가 잘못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 둘째 아들이 좀 잘못한 건 뭐냐 하면 아버지의 마음에 대못을 박고 나갔다는 것입니다. 우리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이 절 십삼 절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아멘. 여기 보면 둘째 아들이 잘못한 게 뭐냐면 아버지에게 유산을 달라고 한 겁니다. 여러분, 유산은 언제 받는 거죠? 부모님이 돌아가실 때 받는 거죠. 그런데 부모님 돌아가기 전에 유산 달라고 그러면 아버지, 내가 아버지 죽을 때 없을지 모릅니다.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내가 여기 이 자리에 없을 테니까 미리 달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제 아버지와 내가 다시는 보지 않을 겁니다. 이제 여기서 작별 인사하시죠 라는 겁니다. 이거는 부모의 마음에 대못을 박는 거죠. 얼마나 이 괘씸하겠습니까? 그리고 그 형제들과 그 어머니가 얼마나 이 둘째 아들을 이 괘씸하게 생각했겠습니까? 아니 아버지 밑에서, 아니 근처에 살지 왜 먼 나라에 가서 아버지 다시는 보지 않고 내 가족을 다시는 보지 않겠다고 이야기하며 마음에 대못을 박고 갔냐라고 이야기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이 둘째의 마음에는 원대한 포부와 원대한 꿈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먼 나라 가서 잘 살 것이라고.
그런데 혼자 가서 고생하면서 살면 되는데 아버지 돈 받아서 갔던 거죠. 그리고는 원대한 바람과 기대와 소망과는 달리 그는 사업에 실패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뭐 허랑방탕하여 재산을 낭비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맛있는 거 먹고 좋은 집에 살며 좋은 옷 입고 그리고 또한 사업을 번창하게 하면 잘 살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는 결국 실패하고 말았던 겁니다. 얼마나 실패했냐면 그가 가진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리고 돼지 키우는 일꾼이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돼지 키우는 일꾼이 얼마나 큰 실패냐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유대인들은 여러분 돼지고기를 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안 먹습니다. 중동에 있는 사람들 돼지고기 안 먹습니다. 이 돼지고기는 불결하고 더러운 짐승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돼지를 가까이 가지도 않았고 만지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이 이스라엘 사람이었던 이 사람이 먼 나라 가서 돼지를 치는 것은 어떤 거냐면 해외에 가가지고 거기서 온갖 허드렛 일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비참하고 어려운 삶을 살고 있는 삶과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도 외국에서 공부하러 갔을 때 제일 처음 했던 것이 청소였습니다. 가장 밑바닥에 있는 사람들이 하는 것이 청소였습니다. 쓰레기 치우고 청소, 물 닦는 것이 그러한 일들이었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했던 것입니다. 마치 사업에 부도 맞고 은행 거래도 막히고 모든 재산을 다 압류당해서 길거리로 나앉아서 지금 노숙 생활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겁니다. 그래서 살 길이 없어서 길거리 다니면서 휴지 줍고 폐지 줍고 쓰레기 주워서 그 돈으로 하루하루를 근근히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이 둘째 아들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사업 망해서 비관해서 목숨을 끊는 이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저도 참 안타까운 일들이 있는데 교회에서도 사업하시다가 사업 쫄딱 망해서 교회를 떠나시는 분들도 봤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어떤 마음이 들까요? 내가 삶, 살고 싶지 않다라. 그동안 내가 승승장구하고 잘 나가고 성공한 삶을 살았는데 실패하고 그리고 사업에 망해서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될 때 우리는 사람도 만나고 싶지 않고 어디 나가고 싶지도 않으며 아는 사람도 마주치기를 두려워하고 싫어하는 그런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둘째 아들은 인생의 밑바닥 가운데 내려가 있는 것입니다. 도저히 살아갈 힘이 없고 기운나지 않고 우울함과 낙담과 슬픔이 우리의 마음을 뒤덮고 있을 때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러한 이 절체절명의 상황 가운데 이 둘째 아들이 한 가지 생각을 해냅니다. 그것은 아버지를 기억하는 겁니다. 아버지를 기억하는 겁니다. 이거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실패와 어떤 문제와 어떠한 슬픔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요, 나를 사랑해주는 한 사람만 있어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근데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생각할 때 결국 그 사람은 어떻게 되냐면 절망과 슬픔과 우울에 빠져서 삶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없고 결국 그 절망과 슬픔 가운데 삶을 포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의 밑바닥에 내려가 있는 이 젊은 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생각합니다. 우리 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칠 절 시작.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아멘. 이 사람은 이러한 힘든 순간에 아버지를 생각합니다. 자기를 지금까지 사랑해주고 귀하게 여겨주고 품어줬던 사람이 바로 아버지였습니다. 그런 아버지 없이, 아버지의 간섭과 도움 없이 잘 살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똑똑하고 내가 지혜롭고 내가 공부 많이 했기 때문에 스스로 잘 살 거라고 생각했는데 돌아보니까 실패하고 넘어지고 우울하고 그리고 낙담되어 있는 자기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사랑 없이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아무리 지혜로운 사람도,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진 사람도 사랑이 없으면 그 인생은 참 허무한 것이요, 헛된 것이요, 불행한 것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 가운데 슬픔과 우울과 고독과 그리고 실패가 찾아올 때 사랑이 없는 사람은 스스로의 힘으로 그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음의 내적인 힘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의 길을 가다 보면 잘못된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실수하고 문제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낙담하고 혼자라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한 가지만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를 사랑하는 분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전히 나를 귀하게 여기고 그리고 나를 돌보고 지켜주시고 있다는 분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 나의 배우자와 나의 가족조차도 나를 사랑한다고 느껴지지 않을 때, 나를 외면하고 나를 손가락질하고 나를 배척한다고 느껴질 때, 그래서 외롭고 고통스럽고 눈물 나고 마음이 무너질 때, 그럴 때 우리가 한 가지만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여러분이 오실 때 여러분을 품어주시고 안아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사랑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떠한 슬픔과 어려움과 낙담 가운데서도 다시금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아들은 굶주림과 고난과 어려움과 실패에 주저앉아 있어서 목숨을 끊어야 되는 이 고민 가운데서 아버지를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께 내가 돌아가야겠다. 아버지가 나를 받아주실 거라 라고 생각하며 힘을 내어서 아버지께로 돌아갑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귀하게 여기시고 책망하지 않으시고 분노하지 않으시고 꾸짖지 않으시고 우리의 가난함과 부족함을 싫어하지 않고 우리를 받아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용기 한 가지만 있으면 우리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와 그리고 도우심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너무 늦지 않게 하나님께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받아주시는 하나님께 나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이냐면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우리 이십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 절 시작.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멘. 여기 보면 이십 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거리가 먼데. 여러분, 한번 둘째 아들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둘째 아들의 아버지 마음에 못에 대못을 박았습니다. 그 형제들은 이 둘째 아들이 집에서 떠나갈 때 뭐라고 말했겠습니까? 형, 다시는 내 얼굴 볼 생각하지 말라고. 너 아버지한테 이렇게 마음에 대못을 박고 나가는데 어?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소리치며 화를 냈을 겁니다. 엄마도 뭐라고 말했을까요? 너 아버지한테 이렇게 할 수 있냐라고 속상하며 화를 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둘째 아들이 돌아옵니다. 여러분, 아버지 얼굴을 볼 수 있을까요? 집 근처에 왔는데 저 멀리 집이 보입니다. 근데 차마 얼굴을 들어서 고개를 들 수가 없어요. 땅만 보고 갑니다. 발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그렇게 나를 싫어하고 나한테 분노하고 화를 내었던 형제들을 봐야 되고, 그리고 아버지의 마음을 대못을 박고 실망했던 그 아버지의 얼굴이 떠올라서 아버지 볼, 볼, 볼 면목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 걸음 한 걸음 터덜터덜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돌아가야 되나? 지금 돌아가면 어디로 가야 되나? 산에 들어가서 확 죽어버려야 되나? 라는 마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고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저 멀리서 아들이 보이니까 아버지가 그 모습을 봤습니다. 그리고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아버지가 달려갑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었다고 말합니다. 측은히 여겨서. 여러분, 한번 측은히 여긴다면 그거 보면 저 멀리서 아들이 오는데 어깨에 힘이 다 빠지고 얼굴은 들낯이 없어 이 바닥만 보고 옵니다. 여러분, 승승장구하고 금의향량한 모습은 이게 어깨를 딱 들고 고개를 빡 쳐들고 오지 않겠습니까? 근데 실패하고 재산을 다 떨어먹은 아들은 어깨에 힘이 하나도 없이 이 어깨를 쭉 내려뜨리고 땅바닥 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을 걸어오고 있습니다. 죄송하고 속상하고 자기 스스로도 화가 나고 그리고 안타깝고 눈물 나지 않겠습니까? 근데 아버지가 달려가서 안아주고 반겨줍니다.
잘 왔다, 잘 왔다라고 반겨주며 어서 와라, 내가 기다리고 있었다라고 말아주, 말해주며 반겨주는 것이 바로 아버지의 마음이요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저희 아내가 제 큰아들 아르바이트 갔다 왔는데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야, 얼굴이 반쪽이 되었다라고. 여러분, 제 큰아들을 본 분들 알 겁니다. 큰아들 몸무게 아시죠? 네, 예. 영 점 일 톤입니다. 네. 여러분, 얼굴이 달덩이 같습니다. 근데 얼굴이 반쪽이 되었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고생하고 힘들었기에 참 수고했다라는 말입니다. 저는 그 문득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이런 생각, 이런 제, 제 마음에 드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우리 저희 할머니가, 돌아가신 할머니가 저한테 늘 제가 고향을 돌아갈 때마다 야야 얼굴이 반쪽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반겨주시고 안아주시는 생각이 났습니다. 저희 할머니는 시골에서 농사 지는 분이셨습니다. 제가 고향에 언제 내려갑니다라고 전화를 드리면 그때 당시는 전화 핸드폰도 없고 스마트폰도 없을 때니까 그냥 집 전화로 전화 드립니다. 그러면 뭐 버스 타고 저 멀 서울에서 내려가면 뭐 여섯 시간, 일곱 시간 걸립니다. 그러니 중간에 전화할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버스 타고 갑니다. 그러면 할머니가 그때부터 기다리기 시작합니다. 이 우리 저희 마을에는 버스가 한 시간에 한 대씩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한 시간 왔다가 또 나가면 그 이후에 한 시간 후에 또 들어오는 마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버스 정류장이 종착역이니까 그 버스 정류장에서 하염없이 기다리십니다. 그리고는 오시면 안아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얼굴이 반쪽이 됐구나 라고 안아주셨습니다. 저희 할머니 평생 농사 지면서 기도하시면서 사셨습니다. 제가 공부할 때, 그리고 일을 그만두었을 때, 그리고 또한 뭐 실의에 빠졌을 때, 어떤 때든지 간에 나의 사정과 형편과 그리고 상황을 묻지 않으시고 그저 오셔서 안아주시고 반겨주시고 고봉밥을 주시면서 두 그릇 먹어야 된다라고 고문하셨습니다. 네, 고봉밥. 시골에 밥그릇 아시죠? 노밥그릇인데 밥 좀 있어 두 그릇 먹고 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얼굴이 반쪽되었다라고, 잘 먹고 갔으면 좋겠다, 잘 쉬고 갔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제가 빨리 간다고, 아, 일이 있어 빨리 가야 된다 그러면, 아니 이렇게 하루만 있다 갈 거면 왜 왔냐고 역정을 내시고 좀 더 있다 가지 않냐고라고 속상해 하시는 것을 제가 보면서 늘 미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떻게 살든지 간에, 어떤 일을 했든지 간에, 어떤 모습을 살았든지 간에 묻지 않으시고 반겨주시고 환대해 주시는 분이 우리 제 돌아가신 할머니셨습니다. 제가 결혼하고 몸무게 십 킬로그램 늘었습니다. 얼굴이 달덩이가 됐습니다. 그리고 왔는데 할머니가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얼굴이 반쪽이 되었구나. 내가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너가 참 고생한다. 너가 참 애썼다. 너가 참 수고했다라고 그렇게 반겨주시는 분이셨습니다. 생각해보면 타지에서 홀로 생활하느라 가정을 꾸리고 사느라 고생하고 있다라는 이 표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둘째 아들을 맞이하는 이 아버지의 마음이 이 마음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가 비록 아버지의 재산을 다 들고 떨어먹고 고생하고 그리고 지 고집과 지 열정과 지 객기에 이 실패하고 넘어지고 그리고 몰고는 말이 아니고 옷은 다 해지고 떨어지고 그리고 며칠 씻지 않아서 너덜너덜한 모습으로 돌아왔는데 내가 그거 봐라, 내가 그럴 줄 알았다라고 야단치거나 내가 너 얼굴 다시 보면 어? 내가 성을 간다라고 야단치지 않고 얼굴이 반쪽이 되었다, 너 고생했다라고 잘 왔다라고 반겨주시고 너가 언제든지 있고 싶을 만큼 집에 있어도 된다라고 안아주시는 모습이 바로 이 아버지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친히 담당하시는 분이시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세상 가운데 지치고 세상 가운데 상하고 세상 가운데 낙담하며 슬픔에 잠겨서 마음 둘 곳 없고 또한 가슴에 묻어두고 있는 이들, 그래서 차마 누구에게도 말 못할 사정과 형편과 속상함을 가지고 있는 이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그것을 묻지 않으시고 그것을 책망하지 않으시고 그저 안아주시며 수고했다라고 반겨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허물과 잘못과 그리고 연약함과 실수와 슬픔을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지고 대신 고통받으셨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 너희를 위해서 고통당하고 내가 너희를 위해서 슬퍼하고 내가 너희를 위해서 아파했기에 너희는 행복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어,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처음 오신 분들도 다 그 하나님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삶의 인생을 다 알고 계시지만 그것을 책망하거나 그것을 향해서 속상해하거나 분노하지 않으시고 여러분의 그 삶들을 품어주시고 안아주시고 함께 울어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향해서 수고했다라고 말씀해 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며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슬픔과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외로움을 하나님께 하나하나 고백할 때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또 위로해 주시는 분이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길이 참 쉽지 않고 참 어려웠을 텐데 참 잘 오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여러분들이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외면치 않으시고 우리를 책망치 않으시고 우리를 꾸짖지 않으시고 우리를 받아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할 때 우리는 둘째 아들처럼 우리의 모든 짐들 혼자 고민하고 혼자 아파하고 혼자 슬퍼하고 혼자 불안해하고 혼자 낙담했던 그 모든 짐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대신해서 그 짐을 짊어져 주시고 우리의 문제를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우리가 날마다 거하면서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시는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옆분, 옆분에게 이렇게 인사할까요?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얼굴이 반쪽이 되었습니다. 네. 네. 여러분 혹시 뭐 나는 거짓말 못한다고 얼굴이 달덩이네요 말씀하시는 분 안 계시죠? 네. 여러분 그 마음을 헤아려 주셔서 얼굴이 반쪽이십니다 라고 우리가 좀 품어주시고 안아주시고 그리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요 하나님의 그러한 은혜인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같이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돌아옵니다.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갑니다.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내 사랑 가운데 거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마음을 가진 분들 가슴에 손을 한번 얹어볼까요? 내가 하나님의 사랑의 가운데 돌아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나의 슬픔과 나의 외로움과 나의 아픔과 나의 힘듦을 지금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마음 마음 가운데 만져주시고 만나주시고 우리의 좋은 아버지가 되신 나를 품어주시고 도와달라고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금 나옵니다. 우리가 참 많은 어려움과 아픔과 슬픔과 고난 가운데 헤매이고 또 이곳저곳 힘든 시간들을 겪었으며 누구에도 말 못할 슬픔과 아픔을 겪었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우리를 우리 안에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연약함과 어리석음으로 말미암아 실수하고 실패하고 넘어지고 슬픔을 당하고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를 책망하거나 그리고 꾸짖지 않으시고 얼마나 고생했냐, 얼마나 힘들었냐, 얼마나 어려웠냐라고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 있는 그대로 맞아주시고 반겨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무거운 짐들, 우리의 큰 슬픔을, 우리의 큰 아픔을 주님께서 이해해 주시고 우리의 슬픔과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고통을 주님께서 대신 짊어져 주시겠다고 말씀하여 주시며 우리 가운데 우리의 모든 짐들을 내려놓아도 괜찮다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가 이 시간 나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인생의 짐들을 내려놓습니다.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염려와 우리의 슬픔과 우리의 그러한 답답한 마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위로하여 주시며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풍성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지극히 귀하게 여기심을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참 귀하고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것임을 다시금 우리가 돌아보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다시금 세상에 나가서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환대하여 주시고 반겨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환대하심과 사랑 가운데 날마다 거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무거운 짐들 주님 앞에 내려놓고 날마다 어, 새 힘으로 일어서게 도와주시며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기쁨과 새로운 감격과 새로운 행복으로 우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위로하여 주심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